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계속해서 주식투자 절대지식이라는 책을 교재로 해서 투자 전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체 목차 중에 9장에 해당하는 매매 전략 파트를 기초로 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장에서 저자가 강조하는 점은 매매 전략을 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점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예비 신호를 설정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 오면 내가 매매를 하겠다는 그러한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구체적인 매매 계획, 내가 언제 어디서 얼마를 들어가고 언제 청산을 하고 나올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뚜렷하게 수립되어 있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매 전략이 구성되면 그것을 가지고 파산 위험을 계산해서 내가 그 매매 전략으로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시장에서 아웃될 가능성이 높은지 적은지를 평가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장에서 얘기하는 것을 요약하면 매매 전략을 짠다는 것은 결국 잠재적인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는다는 의미이고, 이러한 지지선과 저항선 근처에서 얼마나 진입을 해야 될지를 결정하고 또 어디서 얼마나 청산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것, 그것이 매매 전략의 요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짜여진 매매 전략을 기초로 파산 위험을 계산해 보았을 때 거의 0%에 수렴하는지, 그래야 우리가 이 매매 전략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뭐 파산으로 가는 길이니까 그 매매 전략은 잘못된 매매 전략이니까요. 그렇게 하여서 매매 전략을 수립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매매 전략의 수렴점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수많은 매매 전략을 방송에서도 접하고 유튜브에서도 접하고 책에서도 접하는데, 거기에 보면 뭐 무슨 라인에서 샀고 뭐 특별한 이름들을 붙이거나 혹은 뭐 무슨 비밀스러운 기법인 양 이름을 또 붙이기도 하고요. 아니면 급소 뭐 타점 맥점을 집어준다 등등등, 여기에 화살표가 나왔죠 등등등, 여기에 신호가 나왔죠 등등등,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결국 그들의 모든 핵심은 지지선이 어디이고 저항선이 어디 있냐를 찾는 그러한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뭐 기법에서 제시하는 거나 이러한 라인이 보여주는 거나 혹은 이런 급소라고 얘기하는 이러한 것들이 모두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들이죠. 단순히 어떤 판매 목적이나 혹은 홍보 목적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서 이제 왕왕 회자가 되곤 하는데요. 결국 어떻게 난리를 쳐도 모든 매매 전략의 수렴점은 지지선과 저항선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슨 기법이나 무슨 라인을 연구할 게 아니라 지지선과 저항선이 어디인지를 생각하면 그것으로 족하다. 여기에 집중하자 라는 의미입니다. 이 저자는 아주 재미있는 비유를 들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기술적 도구들로 행하는 기술적 분석들은 세 가지 범주로 나눌 수 있다고 아주 흥미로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인용해 봅니다. 첫째 카테고리는 예언자라는 카테고리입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몽상가라는 카테고리고요. 세 번째는 실용주의자입니다. 즉 예언자는 어떠한 가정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데 그것을 가지고 미래를 이제 예언하는 그런 스타일의 기술적 도구를 이용하는 것이고, 몽상가라고 약간 좀 비하적인 의미일 수도 있는데 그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지표를 이용하지만 그것이 마치 의미가 있는 양 믿고 있다는 의미에서 몽상가라고 표현을 하였고요. 실용주의자라고 하여서 눈에 보이는 걸 믿는 스타일을 실용주의자라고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요. 예언자가 쓰는 기술적 분석을 보면 며칠이 있으면 꺾일 것이다, 혹은 뭐 파동이 몇 개가 있으면 다음 파동이 나올 것이다, 혹은 이 회사의 가치가 얼마고 혹은 이 상품의 가치가 얼마이다, 심지어 기하학이나 점성술을 이용하는 방법도 뭐 가능은 하겠죠. 이러한 기술적 도구를 이용하는 그룹을 예언자라고 하였습니다. 몽상가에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기술적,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술적 도구들이 모두 들어가는데요. 또 대부분 후행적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러한 지표들이기도 하죠. 이러한 지표들을 이용해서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몽상가라고 표현했고요. 가격이 고점을 돌파하거나 저점을 붕괴했을 때, 차트 분석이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적혀 있어서 들고 왔고, 그리고 어떠한 패턴을 보이느냐, 피봇 가격이 어디냐, 주로 가격과 관련된, 그리고 거래량과 관련된, 즉 우리가 따로 가공하거나 고칠 수 없는 그러한 지표들을 이용하여서 분석하는 사람들을 실용주의자 그룹이라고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물론 이 세 가지 그룹에 명명된 이름의 뉘앙스를 볼 때 이 저자는 실용주의자 쪽을 가장 높게 평가하고 있는 듯 합니다. 또 이 책에서 시장에 아주 훌륭한 명언들 몇 개를 적어놔서 제가 또 인용을 해봤는데요. 시장의 사냥꾼이라는 책에 보면 17명의 프로그래머가 4, 5년 동안 테스트한 결과 결국은 4-5개 시스템만이 시장에 잘 들러맞았다. 그러니까 아무리 난리를 쳐도 결국은 기본적인 시스템만이 맞았다는 것은 그렇게 비밀스럽거나 복잡한 기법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는 점을 프로그래머들이 5년 정도 동안 이미 증명을 해낸 것이다. 즉 지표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터틀의 방식이라는 turtle trading과 관련된 그런 유명한 책에서 보면 단순함을 유지하라. 오랜 세월에 걸쳐 증명된 단순한 전략을 잘 수행하면 거만하고 복잡한 전략을 항상 이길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결국 실제로 증명된 바도 마찬가지이고, 그리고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이고, 그들이 비밀스러운 기법을 알면서 숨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단순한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복잡한 전략보다는 훨씬 더 시장에 잘 들어맞는다는 점을 이 사람들이 실증적으로나 혹은 뭐 자신의 경험적으로 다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이 좋다. 또한 전략은 논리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점을 보니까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논리성이 떨어지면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보는 기술적 지표의 변수가 최소화해야 된다. 변수를 자꾸 바꾸게 되면 이러한 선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러한 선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러한 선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유동성을 막기 위해서 변수를 최소화해야 된다. 나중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수익이 쌓이면 본절에서 끊는, 본절로 손절선을 올리고, 혹은 계속 수익이 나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때 trailing stop이라고 하죠. 그래서 올라간 고점에서 얼마나 가격이 떨어지면 난 여기서 빠져나올 거야 라는 추적 손절매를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상품이나 혹은 계약이나 혹은 주식을 매수했을 때 그것이 며칠 내에 변동을 보이지 않을 경우, 즉 시간에 의해서도 손절매를 활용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금액을 변동시키는 손절매를 활용해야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비중을 전부 다 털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털어낸다든가 이런 식으로 금액을 바꾸는 손절매를 활용해야 하고, 목표 이익은 설정하지 않는 것이 좋다. 올라갈 때는 뭐 어디가 끝인지 모르니까 설정하지 말고 끝까지 그 이익을 누릴 것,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추세 추종 매매를 하는 예를 드는데요. 추세 추종 매매 전략이 이렇게 쉬운데 왜 우리는 못할까? 그러니까 이 저자가 얘기하는 건, 야, 이렇게 쉬운데 왜 니네는 못하냐? 이런 측면이 아니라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쉬운데 왜 우리가 못하고 있을까 같이 고민해보자는 의미로 추세 추종 매매의 간단한 흐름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비 신호입니다. 시장의 시나리오를 그리는 것이고, 진입을 어디서 하고 얼마나 하고 청산은 어디서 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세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일단 예비 신호는 지금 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고 어떠한 시나리오가 그려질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현재 추세가 어떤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상승 추세에 있는지, 하락 추세에 있는지, 혹은 박스권에 즉 추세가 없는지. 추세가 있다면 되돌림 가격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 아, 올라가고 있다라면 여기서 막 사는 게 아니라 아, 여기까지 내려오는 요런 상황을 기다린다는 것이죠. 특정 가격을 기다릴 수도 있고 특정 패턴을 기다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내가 원하는 되돌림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 이 상황에서 어떠한 특정한 진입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 그러니까 나만의 화살표가 있어야 되죠. 내 마음속에서 그냥 느낌상 화살표가 뭐 켜지든 그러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만, 그러든 점을 봤을 때 점성술에 따라서 화살표가 켜지든, 물론 이것도 추천하지 않습니다만, 혹은 캔들에 의해서 화살표가 켜지든 이런 식으로 진입 신호를 확인할 때까지 기다리고 이 진입 신호에 따라서 시장에 진입을 하고 어디서 손절할지를 결정을 하게 되면 진입 과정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세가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올라가게 되면 본절 수준으로 손절매를 올리고, 그리고 계속 올라가면 trailing stop을 따라서 올라간다든가 혹은 뭐 내려오게 되면 바로 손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관리하고 손실이 나면 손실을 받아들이고 이익이 나면 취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추세 추종 매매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렇게 추세 추종 매매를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저자는 역시 우리는 어려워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생각에는 이렇게 손절 시장에 진입하고 나서 손절매를 설정한 다음부터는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대로 뭐 따르기만 하면 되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진입 신호라는 걸 좀 결정하기가 어렵고 추세를 판단하는 게 제일 조금 어렵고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 또 되돌림 가격이나 패턴을 기다리는 것도 상당히 경험이 필요하거나 기계적으로 하기가 상당히 아직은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데요. 왜 우리가 어려워하는지 이 저자는 다음과 같은 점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추세 판단 도구가 아주 빈약하고 또 되돌림 판단 도구도 빈약하다. 느낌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도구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우리는 빈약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을 쓰거나 MACD를 쓰거나 ADX를 쓰는 경우, 심지어 저는 추세선도 많이 쓰는데 추세선이라는 것조차도 빈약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의 경우 5일이 될지 6일이 될지 7일이 될지 8일이 될지 내 마음대로 변수를 바꿔서 평균선을 그리면 이렇게 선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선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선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MACD도 거기에 들어가는 변수가 3개나 있고 ADX도 며칠 동안의 ADX 값인지, 그리고 DMI도 역시 마찬가지겠고요. 추세선 같은 경우도 어느 저점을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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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뭐 이 저점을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이 저점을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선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추세선은 그래도 좀 믿습니다만 이 저자는 이것조차도 빈약한 추세 판단 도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빈약한 되돌림 판단 도구로는 피보나치 비율, 그러니까 올라가고 나서 50%나 뭐 38. 몇 프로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황금비로 되어 있는 이런 비율에 맞으면 되돌림이 다 나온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주관적인가. 그리고 RSI나 stochastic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그 숫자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또 특히나 RSI나 stochastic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는 오히려 추세에 더 빠져드는 경우에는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빈약한 되돌림 판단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저자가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추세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추세를 모르고 되돌림을 모른다. 그 이유는 뭐 우리가 바보 같고 경험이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일단 도구가 빈약하다. 이런 후행적이거나 변수가 많은 도구들을 이용해서는 추세와 되돌림을 판단하기가 어렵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견 그럴듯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의존성, 도구에 많이 의존을 하게 되고 또 변수가 많아져서 우리가 그것을 다 조절할 수 있고 따라서 주관이 개입되고 우리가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렇고 끼워 맞추기를 하게 되는 유연성, 이런 것들에 휘둘려서는 안 되고 독립적으로 도구와 무관하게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독립성을 지녀야 되고, 변수는 최대한 적게 활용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객관성, 누가 봐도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는 객관성이 있어야 되고, 유연성 대신 항상 정해져 있는 도구로 분석을 하는 고정성이 있어야 된다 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좀 의문이 드는 것은 이 저자도 얘기하고 있는데, 유연성은 우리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럴 땐 이렇게 대응하고 이럴 땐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시장의 대응이지 않느냐, 그렇게 되면 우리는 유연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반문에 이 저자는 자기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어느 상황에서나 맞는 전략, 어느 상황에서도 우리가 뚜렷하게 이해할 수 있는 전략이 진짜 훌륭한 전략이지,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런 전략이라면 그것은 유연한 전략일지언정 좋은 전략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이거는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거기에 꽤 동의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유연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우리가 한번 유연해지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스스로를 속이면서 이제 끼워 맞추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유연한 것보다 고정적으로 어떤 도구를 사용하고 거기에 맞춰서 해석하는 게 오히려 더 매매 전략 면에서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적은 변수라고 했는데요. 변수가 아예 없으면 좋겠지만 이동평균선이나 혹은 뭐 stochastic이나 등등의 다양한 변수가 들어가는 그러한 지표를 쓰고자 할 때에는 그 변수를 최대한 고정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HTS에서 제공하는 게 5, 20, 60, 뭐 120 이런 거잖아요. 이것을 고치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여기에서 이걸 30으로 하든 47로 하든 뭐 72로 하든 결국은 어느 선에선 지지되는 차트를 어디선 발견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숫자를 계속 바꾸게 되면 이것은 또다시 우리가 도구에 의존하고 끼워 맞추려 하게 되고 많은 변수 때문에 헷갈려서 주관성을 갖게 되는 오류를 범하게 되기 때문에 보조 지표를 쓸 것이라면 적은 변수를 가지고 미리 제시된 그런 변수를 이용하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제안합니다. 단순한 전략이 좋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장점은 단순한 전략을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깨달았음을 증명한다는 얘기입니다. 복잡한 것이 필요가 없구나, 지표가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세상에 비밀은 없구라는 것을 알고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 단순한 전략을 취하게 될 것이고, 또 단순한 전략을 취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이 해탈의 경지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단순하면 쉬워요. 복잡하면 어렵습니다. 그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순하다는 것은 쉽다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고, 또한 객관적입니다. 누가 봐도 아 그래, 그게 맞다라기보다는 아 이해할 수 있고 아 객관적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단순한 전략은 객관적입니다. 또한 이 책에서는 탄탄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상향의 수익 곡선을 그릴 수가 있는 전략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런 경우엔 이렇게 될 것인데 아 이럴까 이럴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지 않고, 혹은 아 이거 30일선으로 바꾸면 아 33일선으로 바꾸면 아 42일선으로 바꾸면 이러한 후회를 하지 않도록, 이러한 고민을 하지 않도록 감정적인 안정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순하면 딱 손절선만 정해놓고 딴 일을 해도 되니까 감정적으로 안정적이어서 투자를 하는데 골머리를 많이 썩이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고요. 또한 단순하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돼요. 물론 뭐 투자 공부는 끊임이 없지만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지만 시간 자체를 무지막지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짧은 시간 내에 단순한 전략을 가지고 투자에 필요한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강력하고 또 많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전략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매매 전략 파트가 사실 이 책에서 되게 긴 부분이고 이 저자가 얘기하는 내용도 많습니다만 제가 앞에서 거의 요약을 다 한 것 같고요. 또 뒤이어서 뭐 turtle 트레이딩 전략을 예로 들기도 하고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매매 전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자기가 사용하는 매매 전략을 뭐 구체적으로 얘기한다거나 혹은 어떤 특정 매매 전략을 뭐 자세하게 어떤 매매 전략에 대해서 우리 시중에 나온 책에 보면 뭐 몇 일선에서 어떻게 지지받고 어떻게 하면 뭐 이런 매매 전략에 대해서 구체적인 매매 전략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매매 전략을 스스로 구성할 때 어떻게 구성하는 좋은지 그 어떤 골자랄까요? 금과옥조라고 저는 평하고 싶은데 그러한 아주 핵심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정리하는 내용이 대부분이라서 그 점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매 전략의 핵심은 단순해야 된다. 그리고 객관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연하지 않는, 그러니까 변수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는 그러한 전략이어야 하겠다. 추세 추종 매매란 우리가 추세를 알고 되돌림을 알고 그 다음에 어디서 진입을 할 것이며 어디서 손절을 할 것인지를 정하면 된다는 이러한 간단한 원리이지만 우리는 이 추세를 모르고 그 다음에 되돌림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각종 변수가 들어가는 지표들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이런 추세를 판단하기 어렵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 추종 매매에서 어려움을 초래하는 원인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올바른 추세 판단 도구를 이용해야겠다. 결국 이 저자가 얘기한 것에 따르면 다른 거 다 없애버리고 저자도 결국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저점이 높아질 때 그것이 추세이다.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예, 이게 맞아요. 그냥 단순한 게 맞습니다. 저점이 높아질 때 그것이 바로 상승 추세, 고점이 낮아질 때 그것이 바로 하락 추세이다. 이것 말고 믿을 게 없다는 식의 뉘앙스를 많이 받았고 실제로 그러한 경우를 많이 시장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에서 계속해서 강조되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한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되고 그런 단순한 매매 전략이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많은 장점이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매매 전략이나 혹은 제가 뭐 여러 군데서 뭐 공부를 했다거나 혹은 따져보았던 여러 가지 매매 전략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이 영상에서는 이제 이 책에서 제시하는 매매 전략을 짜는 방법과 거기에 핵심 요소에 대해서만 우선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